이번 할 내용은 윤앤리에서 교통사고를 처리한 성공 사례 중에 하나, 대표적인 한 가지를 선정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육 년 전 정도에 발생한 사고입니다. 예, 가해 차량이 좌회전하다가 반대편에서 정상 주행하는 피해 차량의 사고를 야기해서 피해 차량 운전자가 머리를 심하게 다쳐서 이제 의식이 없는 상태로 이제 식물인간 상태로 계속 치료를 하다가 가해 차량 보험 상대로 이제 소송을 제기해서 지금 판결을 받은 이런 사례입니다. 피해자분도 이제 머리 뇌 손상을 해가 출혈도 심하게 했었고 인지도 제대로 안 되고 해서 스물네 시간 계속해서 이제 간병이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간병이 필요한 환자의 대표적인 어떤 그 상태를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호흡 쪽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기관지 절개를 해서 목에 이렇게 뚫어서 가래를 쭉쭉 뽑아주는 기관 절개 수술을 많이 합니다. T-튜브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식사 고정식을 섭취하기 어렵기 때문에 죽 같은 거 이런 것들을 L-튜브라 해서 콧줄을 해서 이제 식사를 합니다. 관급식합니다. 관을 통해서 이제 음식을 섭취하는 거죠. 물론 당연히 이제 대소변 같은 기저귀로 뽑아낼 수밖에 없고, 이런 환자들은 사실 가장 위험한 부분이 이제 욕창이라고 해서 꼼짝없이 누워 있다 보면은 피부가 아주 이제 혈류 공급이 잘 안 되다 보면은 금방 헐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이제 욕창이 생겨가지고 상당히 고생하는 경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려되는 부분이 이제 폐렴이라고 해서 정상적인 이제 호흡기에 대한 순환이 자주 안 되다 보니까 배 쪽에 염증이 생겨서 상당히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나이가 드신 분들은 직접적으로 생명을 직결돼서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이런 합병증의 대표적인 것이 욕창 폐렴, 이게 상당히 주의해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병인을 계속해서 쓰는 이유는 기관 절개를 해서 이제 안에 있는 가래를 주기적으로 뽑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십사 시간 붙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욕창이 안 생기려면은 계속해서 몸을 이제 이 체위 변경을 해가지고 그럼 환자를 이제 움직이게 됩니다. 이제 이 간병인이 스물네 시간 붙어야 하기 때문에 개호비에 대한 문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고에서 이제 결국 이제 보험사고 쟁점이 된 부분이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제 과실 부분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개호에 대한 부분인데, 보험회사에서 이제 하나인데 트집이죠. 오토바이 타고 운전했는데 헬멧을 썼냐 안 썼느냐. 블랙박스 보면 헬멧 쓴 게 보이거든요. 근데 헬멧을 제대로 썼다 하더라도 과연 이것을 정상이 규격에 헬멧 썼느냐, 아니면은 고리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았다든지 정상의 헬멧이 아닌 안전모가 아닌 그냥 가볍게 이래 쓰는 그런 헬멧, 이런 불필요한 일을 주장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블랙박스 영상 보면은 헬멧을 안전모를 제대로 썼다는 게 명백하고 또 신호를 확실하기 때문에 과실 부분 별로 쟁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개호에 대해서 어떤 주장을 펼치냐면은 대부분 이제 식물인 같은 개호 환자들 경우에는 보호자들이 사실 계속해서 간병하는 건 체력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전문 간병인을 많이 쓰죠. 간병인분들도 오랫동안 이런 환자를 많이 취급한 간병인들은 좀 낫지만은 경험이 부족한 분들이라든지 특히 여성분들은, 나이 드신 분들은 체력적으로 잘 안 되기 때문에 가끔씩 이제 간병 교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 간병비가 상당히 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한 달에 간병비 드는 것이 보통 한 사백, 한 사백오십만 원, 뭐 기저귀라든지 이런 소모품까지 다 합치면 한 오백만 원까지 이제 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몇 년씩 간병비 되는 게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개인 간병보다는 공동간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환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공동간병을 하다 보니까 보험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뭐냐면은 보통 이제 사고를 한 이 년 정도 지나면은 치료비가 많이 삭감이 됩니다. 치료 횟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줄이거든요. 치료비하고 간병비 합치니까 한 사백여만 원 정도밖에 안 든다. 법원이 규정하는 간병비가 한 사람 기준해 가지고 오백십만 원이 좀 넘습니다. 그럼 식물인 같은 경우는 한 사람 반 두 사람 인정하면은 거의 칠, 팔만 원 또는 천만 원 정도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 주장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소송 시에 법원에서 판단한 개호비에 대한 기준은 어떠느냐. 물론 감정의사도 마찬가지로 이 환자는 스물네 시간 간병 필요하다 해가지고 이인개호 필요하다고 감정서에 명시되어 있고, 법원 입장에서도 적어도 최소한 일 점 오 인 내지는 이 인 정도 개호비가 인정된다 봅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건도 역시 마찬가지로 개호에 대한 판단은 보호자 입장이지 않겠습니까? 개인의 입장에서 선택할 문제지 내가 공동간병을 썼던 개인 간병을 썼던 보호자 간병했던 그걸 따지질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개호비에 대한 판단은 법원에서는 공동간병이든 개인간병이든 가족의 간병에 관계없이 그 환자 상태에 대한 걸 가지고 규범적 판단에서 개호비를 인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건은 이제 사실을 정리하면서 식물인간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특히 왜 소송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에서 누누이 말씀드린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다 그랬죠. 하나는 첫 번째, 개호에 대한 기준을 법원에서는 적어도 식물인간 같은 경우는 최소한 일 점 오 인 내지 이 인 정도에 대한 개호비를 인정한다. 법원에 인정한 비용의 한 달 기준에 한 오백십만 원, 일 인 기준에 했을 때. 그러면 일 점 오 인 같으면은 한 칠백오십만 원, 이 인 같으면 거의 천만 원이 넘거든요. 소송 통해야지만 그렇게 인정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보험회사 아무리 합의를 해도 일 인 이상 절대 인정 안 해줍니다. 그래서 소송을 반드시 해야 될 이유 첫 번째, 개호비를 일 점 오 인 이 인 정도 인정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소송한 이유 중에 하나가 식물인 같은 경우는 사실 살 수 있는 여명, 향후 여명 자체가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보통 정상적인 수명에 아, 상태가 안 좋으면 한 이십오 퍼센트, 좀 그래도 안정적인 상태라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보거든요. 짧게는 삼 년, 오 년, 뭐 칠, 팔 년 정도의 여명이 남아있다고 해서 소송 판결을 받았다 하면은 그때까지 피해 보상에 대한 개호비라든지 향후 치료비를 보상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피해자를 관리를 잘해가지고 법원에서 판결한 그 기간 이후에 만약 생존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다시 그 시점에서 소송 통해서 판결받는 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송하는 겁니다. 물론 그 이전에 돌아가시더라도 돈 돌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적어도 법원에서 판결 낸 시점까지에 대한 모든 치료비라 개호비를 다 소비하고 나서 그 뒤 시점에서 생존을 많이 한다면은 그 시점에 다시 추가로 개호비하고 향후치료를 청구해서 소송을 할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가 돼 있기 때문에 소송을 하시라 하는 말씀을 누누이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이 사건도 그렇게 해서 어, 십칠억 이상의 피해 보상을 받고 피해자 가족분들도 저희 윤앤리에 상당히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적어도 그 기간 이후에 만약에 생존하신다면은 추가로 다시 청구할 수 있는 기회까지 마련했다 하는 것이 피해자분들도 상당히 협조하고 만족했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식물인간인 경우에 있어서 소송을 꼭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 또 저희 윤앤리에서 진행해서 정말 좋은 성공사례를 남겼다는 내용에 대한 부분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